15장이 계속해서 유다 족속들 가운데 이제 땅을 분배받는데, 땅을 분배받는 과정이 그 자손들도 이제 제비를 뽑아서 그들의 가족대로 이제 도시와 또는 촌락들이 부여받게 됩니다. 우리가 읽지는 않았지만 21절부터 62절까지의 내용이 그 내용입니다. 그러니까 크게 네 가지로 나눌 수가 있는데 21절에서 32절까지는 남방의 성읍들, 이제 유다가 중간 중부지방인데 중부지방에서도 가장 밑에 경계가 되는 그 지역까지의 성읍들이 21개에서 21절에서 32절의 내용이 그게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평지지방의 성읍들이 33절부터 47절까지가 나와 있고 48절부터 60절까지는 산악지방입니다. 산악지방의 성읍들, 그리고 51절에서 62절까지는 광야지방의 성읍들을 이렇게 묶어서 보여요. 성읍들이 이제 다 같은 땅인들이 아니에요. 좀 더 열악한 산지가 있고 평지가 있고 또는 광야와 같은 사막과 같은 그런 지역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이제 지역들을 보면 총 122개로 이렇게 나누어져 있습니다. 그런데 거기에 대한 이름들과 지명들이 그대로 나와 있습니다. 이러한 것들을 보면서 이제 성경에는 특별히 족보의 이름들, 왕들의 이름들, 그리고 지역과 지명의 이름들이 생략하지 않고 계속해서 이제 보여지고 있는 것을 보아서 구약 성경은 어떤 사상 중심이 아니라 사실을 중심으로 기록되어 있다. 우리는 이것을 좀 알 수가 있습니다. 이것은 정말 이 두루마기로 기록된 이것은 보통이 아니죠. 사실은 3000년 이상을 넘어가면서 이것이, 그래서 이제 믿지 않는 사람도 성경의 그 진가를 인정하는 겁니다. 그 기록 자체가 있다라는 것과 그리고 그 사본들, 그것이 아직도 그때의 지명으로, 그래서 과거의 도시의 이름들이 어떠했는가, 무엇이었을까, 가장 오래된 역사책 중에 하나가 성경이다, 이렇게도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는 예를 들어서 우리나라에 이제 1592년에 쓴 이순신 장군의 난중일기, 그걸 보면서 이순신 장군의 그때의 상황과 마음과 그 주변의 사람들의 이름이 어떠한지를 알 수가 있지 않습니까? 이제 그와 같이 이것은 성경은 그보다 훨씬 전에 기록들이 그 지명까지 이름까지 그래도 그대로 나와 있는 것을 보면서, 이게 하나님의 말씀이 사실이었다라고 하는 것을 보여주고 있다. 그런데 이 사실이 되려면 이 한 개 가지고는 또 어렵잖아요. 그러니까 그때 주변에 또 몇 가지의 어떤 책들이 있는가. 이제 거기에서 이제 신약 시대, 그 과거에는 없고 신약 시대의 문서 중에서는 요세푸스의 역사책이라고 하는 그 역사책의 기록과 이제 성경의 기록이 연결되면서 예수님의 실제와 세례 요한의 실제와 사도들의 그러한 부분들도 그대로 증명이 되고, 이제 구약은 그렇지는 않습니다. 그러니까 성경의 기록들만, 그래서 지금과 동일한 지명과 연결되기도 하지만 전혀 알지 못하는 지명들이 나오기도 합니다. 유다지파의 자손들은 이 맡겨진 지역에 모든 원주민들을 쫓아내고 죽이고 그리고 그 성읍들을 차지해야 했습니다. 그런데 이제 오늘 읽어보면 블레셋 땅이죠. 블레셋 땅인데 에그론과 아스돗과 가사 지방, 45절에 나와 있는 45절, 46절, 47절에 나와 있는 이 땅들은 주어졌다 이렇게 이야기했지만 뒤에 보면 완전히 점령되지는 않았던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러니까 에그론과 아스돗과 가사 지방, 지금이 우리 지금 이스라엘의 팔레스틴의 가자 지구 이렇게 돼 있잖아요. 지금도 거기가 이스라엘 본 영토가 아닙니다. 이제 유엔에서 지정한 자체 기구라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가자 지구가. 그 가자가 지금 여기에 성경에 나와 있는 가사라고 되어 있는 곳입니다. 이것은 이 이후에도 여호수아가 정복되지 않아서 어떻게 됩니까? 사무엘 상하와 역대 상하 이렇게 가면 블레셋이지, 블레셋. 이 블레셋과 이제 이스라엘이 끊임없이 전쟁을 하고 이제 싸우고 이제 잡혀가기도 하고 막 이런 곳이 되어지게 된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정복하라고 한 것을 남겨둔 것이 끝까지 나중에는 이게 문제가 되어집니다. 그리고 정복되지 않은 땅이 오늘 우리가 읽었던 마지막 63절에 예루살렘 주민 여부스 족속을 유다 자손이 쫓아내지 못하였으므로 여부스 족속이 오늘까지 유다 자손과 함께 예루살렘에 거주. 참 지금도 신기한 거는 어디냐면 지금 이제 이스라엘 나라에서도 예루살렘은 한 나라의 소유가 아니죠. 예, 세 나라인가 이렇게 걸쳐져 있어요. 그래서 자기들의 소유권을 주장한단 말이죠. 그리고 가자 지방도 마찬가지예요. 지금의 이스라엘 땅이 아직도 아니게 되어 있는 거죠. 예, 아직까지도 지금의 이 상황과 비슷한 그런 상황입니다.
우리 큐티책 오늘 본문의 제목이 뭐라고 되어 있냐면 미완의 완성이다 이렇게 되어 있어요. 완성된 것 같지만 아직도 완성되지 않았다. 정복이 이루어지지 않았다. 이렇게 말하죠. 이 본문을 칼빈이 이제 주석을 할 때 뭐라고 주석을 했냐면, 만약 이스라엘 군대가 그들이 최선을 다해서 싸웠는데도 예루살렘을 정복하지 못하였다면 그 불명예는 그것을 명령하신 하나님께 돌아갔을 것이다. 이스라엘이 그렇게 말씀에 순종해서 싸웠는데도 그들이 패배하고 그리고 이제 그들이 정복하지 못했다면 그 불명예는 하나님께 있을 것이다. 이 말은 무슨 말이겠습니까? 그럴 수 없다라는 거죠. 결국은 그러면 어떻게 되냐? 이스라엘이 이 전쟁에서 자기들이 타협을 하거나 협상을 하거나 아니면 나태함으로 아이성을 정복할 때처럼 그렇게 됐다고 우리는 해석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성경을 볼 때마다 우리의 어리석음과 게으름과 나태함을 하나님의 탓으로 핑계할 수 없다라는 거죠. 그것은 에덴 동산에 그대로 나와 있습니다. 아담과 하와가 범죄하고 나서 어떻게 이게 먹지 말라고 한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 먹었냐 이렇게 했을 때 하와나 아담이나 전부 다 똑같이 핑계했습니다. 그러니까 자기가 지은 죄를 덮기 위한, 합리화하기 위해서 결국은 그 화살은 어디로 돌아가냐면 하나님께 돌아가는. 이것은 명백한 죄의 패턴입니다. 여러분, 자기의 죄를 가리우기 위해서는 상대방이 필요합니다. 내 안에 죄를 감추기 위해서는 나의 정당화된 위선이나 외식이 필요하고 다른 사람의 잘못을 공격을 함으로 나의 죄를 회피하려고 하는 이런 성향들이 죄의 뚜렷한 성경적인 죄의 뚜렷한 증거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오늘날에 신학에 우리 이런 말이 있습니다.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하나님의 나라와 구원에 대한 것을 신학적으로 어떻게 이야기하냐면 already not yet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이미 그러나 아직. 하나님의 나라와 구원은 이미 이루어졌다. 그 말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부활로 말미암아 믿는 자는 이미 영생을 얻었고 심판에 이르지 아니하고 사망에서 생명으로 이미 건져졌다. 이것입니다. 이미 이루어졌다. 그러나 완전하게 이루어지지 않았다. 그래서 not yet입니다. 아직입니다. 이것은 아주 중요한 장로교의 교리입니다. 우리의 구원은 오늘도 이미 이루어진 구원을 우리가 이루어가고 있다. 그러나 완성되지는 않았다. 이것입니다. 이단 중에서 구원파라고 하는 이제 이단이 있는데 참 쉽지 않아요, 사실은.
어디 보다 보면 죄사함 거듭남의 비밀 이래가지고 문구가 있고 성경 공부를 한다. 박옥수 계통인데 구원파가 주창하는 교리가 이겁니다. 다시 회개할 필요가 없다. 한번 구원받았으면 끝까지 그것이 간다. 이렇게 말합니다. 그래서 죄에 대해서 완전히 자유해야 된다. 이것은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천국행 티켓을 이미 가졌기 때문에 무슨 짓을 해도 이 천국은 간다라고 이제 교리의 못을 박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죄를 지어도 문제를 삼지 않아요. 근데 장로교 교리와는 전면적으로 대치가 됩니다. 우리는 어떻게 이야기하냐면 두렵고 떨림으로 오늘도 우리의 구원을 이루어 가라, 그렇게 말씀하는 겁니다. 이것은 우리의 믿음을 약화시키는 것이 아니라 거룩함의 과정이다. 믿는 사람들은 그렇게 살 수 없음을 계속해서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우리의 신분이 그것이 아니고, 그런데 우리는 아직도 이 땅에 사는 날 동안 이 죄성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매일같이 말씀을 통하여서 또 우리에게 주신 은혜의 방편을 통하여서 이것들을 이겨나가야 된다. 그 말씀을 하신 거예요. 그게 저는 이제 여호수아 성경을 통해서 가나안 땅을 정복하는 과정과 비슷하지 않는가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가나안 땅의 분배에도 불구하고 이미 주어졌지만 그 땅은 어떻게 됩니까? 그 유다의 자손들이 싸우고 정복하고 취해야 될 땅입니다. 예를 들자면 또 갈렙도 있죠. 갈렙이 헤브론 땅을 요구하여서 분배를 받았습니다. 그런데 그 땅을, 헤브론 땅을 취할 때는 어떻게 합니까? 자기의 딸 악사를 걸고서라도 용감하게 이걸 싸워야 된다. 그렇게까지 이야기를 하는 거죠. 그러니까 모든 것들을 걸고 싸워야 될 만큼 이 그 과정이 쉽지는 않다. 여러분, 지금 구약에 우리가 성경을 읽으면서 하나님이 약속하셨다고 그냥 덜컥 저절로 누워있는데 감히 입으로 들어오는 그런 것들은 한 개도 본 적이 없습니다. 아브라함의 약속의 땅을 주셨지만 그 땅을 취하는 모든 과정은요, 아브라함의 실수와 실패와 좌절을 극복하고, 그러나 계속해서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믿으면서 그것을 이겨낸 그것이, 근데 이겨낼 때도 혼자가 아니고 하나님께서 도와주신 그 관계를 통하여서 그것을 이루어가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 양육에서 가장 중요한 신앙의 중요한 초점은 관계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 사람과 사람과의 관계를 통하여서 이 구원을 이루어 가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우리가 천국행 티켓을 따나왔기 때문에 우리는 이제는 아무런 염려하지 않고 걱정하지 않고 내가 하고 싶은 대로 해도 된다. 어떤 그런 죄의 허용권을 준 면죄부를 받은 게 절대 아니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성경이 그걸 말하고 있지 않습니다. 성경을 어느 곳에 군데 봐도 그렇게 말하고 있지는 않아요. 그래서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이 여호수아 군대와 갈렙 군대와 유다 지파가 그 땅을 이루어가고 정복해 나갔던 것처럼 우리의 모습에서 게으름과 나태함과 안일한 태도는 결코 구원받은 자의 모습이 아닙니다. 여러분, 오늘 새벽에도 왜 왔습니까? 믿음이 좋아서가 아닙니다. 무엇인가 종교적인 어떤 의로움 때문에도 아닙니다. 살기 위해서 오는 겁니다. 하나님의 구원을 은혜로 주신 이 구원을 이루어가는 하나님의 방법이 은혜의 방편을 통하여서 오늘도 두렵고 떨림으로 구원을 이루어 가야 되기 때문에 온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은 아무리 생각해도 이 정도면 되었다. 선줄로 알면 넘어질까 조심하라. 여러분, 이게 진짜 구원받은 자의 모습이에요. 여러분, 절대로 세뇌시키듯이 한번 천국 티켓 받고 이제는 아무래도 괜찮은 듯이 이렇게 사는 것은 상당한 교리의 오류입니다. 성경을 볼 때 그게 없어요. 그런 메시지가 없단 말이에요. 그래서 지금 오늘도 우리는 어떤 경계를 받아야 되냐면 그런 책 제목이 있다고 했죠. 책이 있습니다. 김남주 목사님의 거룩한 삶의 은밀한 대적 두 가지인데 자기 자랑과 게으름입니다. 저는 이걸 묵상할 때 아주 깊은 의미가 있습니다. 우리가 거룩한 삶을 살지 못하게 하는 두 가지 방해가 있는데 자기 자랑과 게으름입니다. 육신적인 게으름, 영적인 게으름은 거룩한 삶을 방해합니다. 그 삶을 못 살게 해요. 그리고 내 안에 은밀하게 자라는 대적이 자기 자랑이다. 그렇게 말해요. 여러분, 이것을 향해서 피 흘리기까지 싸워야 된다. 그러면서 어떤 교리가 나오냐면 죄죽임의 교리가 나옵니다. 장로교의 큰 교리 중에 하나가 죄죽임의 교리입니다. 날마다 죄에 대해서는 죽은 자로 여기고 하나님에 대해서는 산자로 반응하는 것. 이게 우리 구원의 여정이다. 그렇게 말씀합니다. 저는 여러분들을 격려하고 싶습니다. 잘하고 있다고 하나님의 위로를 드리고 싶습니다. 어떠한 어려움 가운데도 우리가 피곤하고 지치고 고통 가운데도 이 영생을 가장 중요하게 여기기 때문에 오늘도 고군분투하는 여러분을 정말 축복하고 격려하고 싶습니다. 잘 됐다고 축복하고 하는 게 아니라 이 좁은 문을 가는 이 길이 이게 맞다고 저는 격려하고 싶어요. 예. 여러분, 한번 성경을 한번 돌이켜보면요, 전부 이 메시지입니다. 가만히 보면. 그래서 어려운 거예요, 성경이. 메시지가 어려운 거예요. 이거 같기도 하고 저거 같기도 하고, 어떤 때는 완성됐다 하고 어떤 때는 조심해라 막 이렇게 하고, 이게 상당히 헷갈리는 거죠. 근데 already not yet, 이 신학적인 용어로서 지금도 우리의 구원을 이루어가라. 전부 메시지가 그렇습니다. 이 길을 함께 달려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